안녕하십니까. 이곳은 카자흐스탄의 알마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숙소 비교 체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만원짜리 숙소가 있고 십만원짜리 숙소가 있는데, 만원짜리 숙소는 무슨 기차역 옆에 붙어 있는 것 같고요. 십만원짜리 숙소는 산골짜기에 있습니다. 그 대신에 십만원짜리 숙소는 가면은 뭐 시설도 엄청 좋고 결정적으로 아침, 점심, 저녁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웃긴 게 체크인 시간이 두 시거든요? 근데 점심을 어떻게 준다는 거지? 하여튼 오늘 여행도 함께 가시죠! 이게 거의 한 시간 정도 들어가야 되는 차인데 여기서 타라고 나오거든요? 아, 살람 알라이쿰. 여, 응? 여기? 아, 아, 이거, 이거. 아, 아, 버스, 버스. 육일공. 여기. 어. 아, thank you. Thank you. <laughs> 안녕. 아, 땀이 질질 나네. 안경 한번 닦아야겠다. 앞이 흐리들이대. 어우, 이거 봐요. 잘 보여요? 버스인 줄 알았더니 이거 버스인가? 겁나 귀엽게 생겼네.
Куда?
어디 가냐는 거 같구나.
Горы, горы.
어.
Садись.
어? 예?
Можно это, если краски есть,
버스비는 내리면서 내는 것 같은데?
Я скажу, как приеду, скажу.
어. 어.
Финиш, финиш когда, финиш потом.
아, Finish?
Окей.
아, thank you. Спасибо.
Анаға ма?
아, 버스가 이거 단촐해, 이거 봐.
Әжең ба? Әжең ба? Әжеме деп айтсай.
의자가 한 이십 개 있나? <laughs>
Оға балдар әжені білмей ма? Мен, менің мамам да апа дейді.
뭔가 커다란 스타렉스 타는 기분이에요.
Мамасының.
아, 아, спасибо.
Такси, такси, money, money.
오케이, 오케이. Bye bye. Bye. 이게 뭐야? 여기서 택시 타고 가라는데? 여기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아, 몰라, 걸어가. 한 이십 분만 걸으면 될 것 같아. 뭐 정류장에 있는 것 같진 않고요. 그냥 세워주는 것 같아. 야, 이거 등산이네. 아, 이게 보면은 여기 마을이 있어, 마을이. 아, 아, 별로 안 멀어. 이 점 일사 킬로미터. 아, 이거 숙소 이런 데 있어? 걸어온 사람은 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어. 야, 여기 너무 빡센데? 아, 이 싼 호텔 아니고 비싼 호텔 찾아가는 길인데 왜 이렇게 힘드냐? <laughs> 어, 말들이 많네. 덩치가 좀 있는데? 밀가루 말이다.
여기 여기 외관이 이거랑 똑같아. 오, 고급져 고급져. 아, 살람 알라이쿰. 예? 예. 아, 오케이. 일단 가방부터 내려놓고 올게요. 이 층. 어, 역시 확실히 오랜만에 이런 좋은 데 오니까 아주 깔끔한데요. 오. 짜라짜잔. 아, 좋다. 깔끔합니다. 와, 근데 view가 진짜 미쳤네. 와, 하늘 진짜 좋죠. 아, 십삼만 원에 이 정도면 진짜 만족합니다. 이 앞에 있는 게 헬스장 겸 수영장 겸 여러 가지래. 좀 이따 가볼게요. 아, Here?
So it's your table. Yeah, here.
오케이. 와, 바로 밥 주는 것 같은데?
Uh, it's inside you have the mm, uh, sausage and meat.
응?
I forget how it's called in English.
돌려서 나는 거야.
It's with beef beef meat.
Yeah, it's this kind of koroke, right?
Yeah, some kind of this is or chicken for second.
아, chicken.
Chicken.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빵이 나왔어요, 빵. 그리고 샐러드. 아,
Солянка.
Спасибо. 오, 이거 약간 굴라쉬 같은데? 이런 거 올라가 있고 싹. 레몬이 들어가 있는 게 조금 의심스러운데? 음식이 다 포함되어 있다는 게 진짜 장점인 것 같아. 여기 근처에 먹을 데가 아무것도 없거든요. 오, 오, 냄새 너무 좋아. 음, 야, 이거 레몬만 뺐으면 진짜 맛있겠다. 국물 먹여가지고. 음, 배고플 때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근데 여기 안에 피클이 좀 잘려서 들어가 있어. 사실 스프는 이 정도면 됐어. 스프랑 샐러드는. 와, 냄새 미쳤어요. 와, 오, 와, 이게 직화로 구웠나봐. 냄새 장난 아니야. 아니, 결대로 잘라야 되네. 먹어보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 양은 많지는 않은데 뭔가 고급지게 먹는 느낌이 들어요. 싹 묻혀가지고. 음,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닭껍질 진짜 맛있다. 치킨 한 다섯 조각 먹고 싶지만 다 아니고 이렇게 한 접시로 제공되는 건 더 달라 하기가 좀 그렇잖아, 그죠?
가봅시다. 헬스는 내일 아침 일어나서 해도 되지 않을까? 헬스까지는 조금 무리가 있는데. 수영도 헬스의 일부 아니야? 가자. 와, 사람 하나도 없네? 오, 수영장 생각보다 코트가 넓어요. 혼자 뭔가 대여한 느낌이야. 와, 이게 사우나인가 보다. 와, 오, 겁나 뜨거워. 와, 맞아, 맞아. 아, 잠깐만. 아, 한 손을 이력이 안 맞으니까 어, 한쪽으로 가는구나. 아, 물 엄청 먹었네. 와, 이 빨래 안 말린 냄새가 엄청 많이 나는데? 습식 사우나인가? 너무 습식인데? 아, 잠깐만, 이거 하면 안 되겠다. 왜냐면 건강에 썩 좋지 않아 보여, 냄새가. 그 걸레빤 냄새가 너무 많이 나. 아무도 없을 때 해보고 싶었던 게 있어. 아니, 사우나가 여기 안에도 있었네. 오, 좋은데요? 여기다가 여기다. 와, 올라온다. 아, 미쳤다. 와, 아, 여기 사우나 거기랑 똑같은데? 그 핀란드랑 분위기가 똑같은데? 숨쉬기 약간 불쾌해지는 느낌 있거든요? 딱 그 느낌입니다. 이게 그 물을 탁 뿌리잖아요? 그러면 아, 이거 씨, 빨리 빨리 너무 뜨거워. 잠깐만, 너무 뜨거워. 이게 물을 탁 뿌리면 뜨거운 수증기가 쫙 올라와서 여기 이렇게 쫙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물놀이 이제 다 하고 밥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가 밥 시간이라고 했어. 아까 전화 와가지고 생선으로 할 건지 아니면 소고기로 할 건지 물어봐서 오랜만에 생선이 좀 먹고 싶어서 생선으로 했습니다. 뭔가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아요? 음. 고급 식당에서 먹는 맛이에요. 쫙 부셔져. 음. 근데 진짜 순삭이다. 너무 부드러우니까 진짜 순삭이에요. 근데 너무 빨리 먹었어. 다 먹었어 벌써. 음. 진짜 맛있어요. 누웠다가 바로 좀 잠깐 잠들어가지고 그냥 바로 잘게요. 아, 너무 졸리다. 아, 아, 저 잡니다, 여러분. 내일 봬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어, 밖에 좋다. 뭐, 뭔가. Hello. Hello. 바지, 씨. 수영 바지 떨어뜨렸어. 씨. 아침 먹고 사우나 좀만 더 하다가 만 원짜리 숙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 나왔어. 이거 뭐지? 아, 이거 그때 내가 왜 시장에서 먹은 그거랑 비슷한데 비주얼이? 맞는 것 같아. 아니네. 와, 맛있다. 죽이에요, 죽. 음, 오믈렛이네. 오믈렛을 오믈렛을 누가 이렇게 겉에를 이렇게 바삭하게 튀기냐? 음, 계란찜 같은데? 아침 간단하네. 음, 아, 만 원짜리 가기 싫다. <laughs> 떠납니다 이제. 아, 너무 잘 쉬고 간다. 이제 만 원짜리 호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이거 생각을 잘못했어. 이 싼 데를 갔다가 비싼 데를 와야지 좀 기분이 딱 좋아지는데 발걸음이 아주 무겁습니다. 몸무게가 무거워서 그런가? 여기입니다. Railway. 밑엔 못 읽겠다. 위에도 못 읽겠고. 하여튼 railway예요. 엄청 골목길 안에 숨어있네. 멋있죠? 뭔가 뭔가 감성 있어. 귀엽죠? 원래 칠천 원인데 구천 원 좀 넘게 받았어. 구천육백 원. 거의 만 원 되네. 이건 뭘까? 말고기일까? 어, 생각보다 좋은데. 정말 깔끔해요. 인도 손님이 많이 오나? 델리가 있어. 어? 뭐야 이거 어디, 어디로 가는 거야? 뒷건물로 왔어요. 뭐야? 와, 이거 무슨 냄새지? 그 특유의 냄새가 엄청 많이 나요. 정말 여기입니다. 그래도 나름 괜찮아. 좀 씌우고 직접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뭐야 이거? 뭔가 씨, 발, 발 그 각질 같은 게 있는데? 이거 맞아, 잠깐만. 목이 이거 뭐야? 이 호스텔은 뭔가 그 인도인의 성지 같아요. 그래도 샤워는 할 수 있나 봐. 음, 준 거 보니까.
여기 좀 구경할게요. 이거 봐, 무슨, 어우, 냄새가 장난 아니야. 이건 뭐야? 밀가루 같은 게 있어. 호스텔 안에 원래 이렇게 있는 건가? 냉장고. 와, 이거 언제 얼었을지 모를 얼음. 그 냉장고는 뭐 이건 뭐야, 씨. 와, 씨. 이거 뭐야 이거? You guys from India?
Yes.
Oh, can you speak English? Oh?
Yes, yes.
Wow, cool. You you guys live in here?
Yeah. You're from?
I'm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Yes.
Nice place.
It's all your food, right?
Yeah.
Every day you cook some food?
Every day, every day, every day.
Oh.
Evening.
Oh. Ah, my name is Yo.
My name is Sunny.
Sunny. Oh, nice to meet you.
This is a Korean, huh?
Uh, now all Indian in here?
Yes.
Yeah, yeah.
Oh, it's cool. Oh. <laughs>
हैं?
Oh?
Test.
Taste? <laughs> Thank you. Oh, it smells so nice. Wow.
Good.
Wow, it's cool. 진짜 맛있는데? 제가 아는 카레 맛인데 안에 들어있는 게
बहुत
sir
뭐지 이거? 감자인가? Potato?
No potato.
No potato?
No.
음, 음, 토마토, onion, garlic, only three?
Tomato, onion, garlic.
엄청 맛있는데? 음.
How many how many country you visit?
아, almost forty?
बस हो गई। चमचे भी ले जाल खुला हुआ।
Charlie.
잘리.
Charlie means forty.
<laughs> 잘리? 아, 씻어야 되는데 귀찮다.
इसके इसके ना मान लो बन जाए मामोरा गए थे हमने ये वो करे
저 맛있다 카레. 근데 많이는 안 먹을게요. 왜냐면은 내일 기차를 한 일곱 시간 타야 되는데 속이 망가지면 안 돼.
ये बोलेगा कहाँ चलूंगा कैमरा इधर है।
혹시 모르니까.
कैमरा इधर हाँ उस कप में उठा लेना।
What, what's this?
This is yogurt and water mix.
Yogurt? Ah, it's kind of lassi?
Lassi.
Lassi.
This is chapati.
Chapati.
Yes.
Oh, it's cool.
Can I eat?
Oh, can I try? Oh, thank you.
Yeah, yeah, yeah. They know
Oh, lassi.
Lassi.
Oh.
Glass का हाथ लग गया नहीं।
Chapati.
Hmm.
Put inside and eat.
Hmm.
아, 조금만 먹어야 되는데.
उठ उठ।
मैं अब तक सोचा।
음, nice.
Good.
음, 이거 진짜 맛있다. You guys make this one?
No mate.
No make. You buy this one. 먹어봐야지 라시도.
गए मत मारा बनी हो।
옅은 라시 맛입니다. 음.
ਤੁਹਾਡੀ ਸਾਰੀ ਦੋ ਲੀਟਰ ਦੀ ਪੀ ਜਾਏਗਾ ਬੋਤਲ। ਉਹਦੇ ਇੱਕ ਝੂਠਾ ਵੀ ਨਹੀਂ ਵੱਜਿਆ ਉਹਦਾ।
어, thank you.
This is a healthy food, you know? Healthy food.
Healthy food.
Food, food.
Food.
This is a food, na?
음, 아, food.
Healthy food.
아, healthy food.
Yeah.
야. 이거 후다닥 주고 샤워 좀 하겠습니다. 너무 찝찝하다. <laughs>
No. Okay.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얘랑 같이 지내야 돼. 그리고 음식들이 있어가지고 얘가 계속 들어오는 것 같아. 일로 와. 한국 사람한테 음식을 받아 먹었던 버릇이 있나 봐. 뭐야? 종횡무진 다니. 안돼. 일로 와. 저 앞 건물에서 누가 complain을 제기했대. 그래가지고 왔어요. 뭐 때문에 그러는 거지?
Yeah, bro, it's not problem. She's uh, giving ultimatum.
Ultimatum?
Ultimatum. Do you know what does it mean, ultimatum?
I don't know what's the ultimatum.
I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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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in fact, um, uh, she's saying you need to leave this place uh, anyway.
Uh-huh.
Uh, she want to ask like without uh, any any violence, but if they will not leave uh, this place tomorrow till twelve o'clock, she will call police.
Uh-huh. Uh-huh. Why?
Uh, because it's a lot of noise. They look, there is rules you
ਉਹ ਰਾਤੀ ਨਹੀਂ
Uh-huh.
can see on the three languages. Then they are not following the rules of the hostel.
Ah, uh, because there is illegal of the cooking something.
No, uh, in cooking, at a lot of noise um, uh, in the night.
A lot of noise.
In the night, it's forbidden.
Ah, in the night. Ah, the yesterday problem or, or today?
Understand, right? Uh, it's all the time, Almost all night.
All the time.
Yeah, every time they just like um, promise they will not be loud, they will not drink alcohol because uh, if you want to drink alcohol, it's also forbidden in this place.
Uh. Uh-huh.
They can only talk. They never do what they promise.
Ah, really?
Yeah, yeah.
착하신 분들이지만 시끄러우신 분들이었나 봐. Thank you. Ah, Alexander, right?
Mm-hmm.
Oh, thank you, Alexander.
Yeah, no problem.
Good night. <laughs> Thank you. 네, 이제 다 정리됐고 자려고 누웠거든요. 지금이 열두 시예요. 근데 없던 인도 혐오증까지 생기겠어. 유튜브 같은 거 보는 것 같은데 소리를 이빠이 키워놓고 봐서 잠을 잘 수가 없어. <laughs> 아까 왜 complain 했는지 알겠다. 아이씨, 밥 나눠줄 때 좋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밤 되니까 나쁜 사람이 됐어. 바이바이.
아, 어떻게 이렇게 두 개 호텔을 둘러봤고요. 어제 밤에 너무 늦게 잤어. 한 새벽 두 시 넘어서 잔 것 같아요. 인도 애들이 잘 생각을 안 해. <laughs> 평점 낮고 싸면 싼데 이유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